안녕하세요. 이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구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항동 한양수자인 에듀힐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억보다 삼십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한양수자인 에듀힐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사이억보다 이십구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칠십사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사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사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한양수자인 에듀힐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구억보다 이십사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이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사팔억보다 이십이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중흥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칠억보다 이십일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이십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온수동 온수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일억보다 이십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척동 동아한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팔억보다 이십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오억보다 십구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한양수자인 에듀힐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구억보다 십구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한양수자인 에듀힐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구억보다 십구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수동 리치 안풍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오억보다 십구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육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중흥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칠억보다 십구 점 오칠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로동 신도림 롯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팔억보다 십팔 점 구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중흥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삼억보다 십팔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 제일풍경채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사팔억보다 십팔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도림동 신도림동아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팔사억보다 십팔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중흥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팔억보다 십팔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중흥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팔억보다 십팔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류동 오류금호 어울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삼억보다 십칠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항동 항동중흥 S클래스 베르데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팔억보다 십칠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수동 온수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일억보다 십칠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도림동 신도림동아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억보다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도림동 신도림동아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억보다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